제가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, 일단은 가장 궁금한 게 입질. 정확하게 입질을, 물고기를 많이 잡아보신 분들은 입질을 정확히 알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좀 얕게 입질하는 경우는 모르는 경우도 있죠. 근데 초보자가 가장 어려운 게 수초나 돌에 걸렸는데 그게 딱 느낌이 날 때가 있는데 아예 그냥 물고기랑 비슷하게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. 그거는 저도 경험을 많이 해봤고요. 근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판단하냐, 여기 다 앞에 수초밭이잖아요 지금. 그러면은 제가 어느 정도 딱 포인트에서 이렇게 액션을 줄 거 아니에요? 액션을 주다가 이제 줄이 팽팽해진 느낌 때 딱 애매하게, 지금이거든요. 딱 뭐에 살짝 걸린 느낌이 나요. 근데 여기서 쉽게 설명하자면은 이제 물고기는 먼저 툭툭 하는 느낌이 있어요. 보통 경우가 한 번에 팍 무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웬만해서 와서 툭툭거리거든요. 근데 그 툭툭이 낚싯대가 뭔가 툭툭 이 느낌인데 수초는 그렇지 않거든요. 수초나 돌은 오다가 탁 걸려요. 근데 물론 오자나 물고기 큰 것들도 그런 느낌이 나죠. 보통 처음에 탁 하면서 이제 이게 수초인가 돌인가 하다가 이제 후킹하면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, 보통은 그게 아니라면은 딱 뭔가 걸린 느낌이 났을 때 이제 줄을 살짝, 보통 유튜브에서나 봤듯이 감잖아요. 살짝 감고 이게 후킹을 하잖아요. 그 이유가 감고서 가만히 있어 보면은 딱 이 상태 감고서 딱 줄을 팽팽하게 딱 이렇게 들어 올릴 때 보면은 만약에 수초나 돌이면은 이렇게 넘어와줘요. 보통 보면 이렇게 안에서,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루어를 이렇게 위로 올린 거고 물속에서 딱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넘어와줘요. 그 느낌이 딱 이제 무거운 느낌에서 가벼운 느낌이 확 나거든요. 근데 물고기는 딱 이제 느낌이 묵직하다. 그때 살짝 감고 있으면은 줄을 끌고 가요. 그 느낌은 솔직히 라인만 보고 하는 건 힘들어요. 햇빛 나고 이러면은 솔직히 이 앞에 있는 이 줄 라인을 어떻게 다 보겠어요. 근데 일단 느낌이 나면은 라인도 확인을 해야겠죠. 그래서 입문자분들은 뭔가 딱 걸렸을 때는 줄을 살짝 감고, 다 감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쭉 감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팽팽하게 감고 살짝 왼쪽이나 위로 살짝 들어 올려봐요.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입질인지 아닌지 처음에 판가름하기가 더 쉽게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